어린 양이 오시리라 요한이 선포하였네. 우리 임금님 그리스도 오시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오늘은 대림 십이월 십팔일 미사입니다. 한층 더 주님의 성탄에 가까워져 있는 우리입니다. 오늘 이 미사에는 기일을 맞이하는 김증녀 모니카, 홍용원, 그리고 영원한 안식을 청하는 김시정 안셀모, 이상범 십자가 요한, 이 모든 분들을 위한 유령 미사의 지향이 있습니다. 딴, 또한 코로나의 종식과 교구 공동체 모두의 안녕을 위해서 오늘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의 잘못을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죄의 멍에를 메고 구원의, 구원을 기다려온 저희가 다시 맞는 성자의 탄생으로 옛 종살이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예레미야서의 말씀입니다. 보라, 그날이 온다. 주님의 말씀이다. 내가 다윗을 위하여 의로운 싹을 돋아나게 하리라. 그 싹은 임금이 되어 다스리고 슬기롭게 일을 처리하며 세상의 공정과 정의를 이루리라. 그의 시대에 유다가 구원을 받고 이스라엘이 안전하게 살리라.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주님은 우리의 정의라고 부르리라. 그러므로 이제 그날이 온다. 주님의 말씀이다. 그때에는 사람들이 더 이상 이스라엘 자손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올라오신 살아계신 주님을 두고 맹세한다 하지 않고 그 대신 이스라엘 집안의 후손들을 북쪽 땅에서 그리고 당신께서 쫓아보내셨던 모든 나라에서 데리고 올라오신 살아계신 주님을 두고 맹세한다 할 것이다. 그때 그들은 자기 고향 땅에서 살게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대의 정의와 평화가 꽃피게 하소서.
주님, 이 시대에 정의와 평화가 꽃피게 하소서.
하느님, 당신 공정을 임금에게, 당신의 정의를 임금의 아들에게 베푸소서. 그가 당신 백성을 정의로, 가련한 이들을 공정으로 다스리게 하소서.
주님, 이 시대에 정의와 평화가 꽃피게 하소서.
그는 하소연하는 불쌍한 이를, 도와줄 사람 없는 가련한 이를 구원하나이다. 약한 이 불쌍한 이에게 동정을 베풀고 불쌍한 이들의 목숨을 살려주나이다.
주님, 이 시대에 정의와 평화가 꽃피게 하소서.
주 하느님, 이스라엘의 하느님은 찬미 받으시리라. 그분 홀로 기적들을 일으키신다. 영광스러운 그 이름 영원히 찬미 받으시리라. 그 영광 온누리에 가득하리라.
주님, 이 시대에 정의와 평화가 꽃피게 하소서.
알렐루야.
할렐루야.
이스라엘 집안의 영도자 시나이 산에서 모세에게 법을 주셨으니 당신 팔을 펼치시어 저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탄생하셨다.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였는데 그들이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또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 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 요셉이 그렇게 하기로 생각을 굳혔을 때 꿈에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분께서 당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이 모든 일이 일어났다. 곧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하신 말씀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주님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아내를 맞아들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예수님이 세상에 오실 것이 성모님께 전해지고 응답이 이루어졌을 때 그 사실을 아는 이는 없었습니다. 그것은 남편이 될 요셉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알려져서는 안 되는 일이었고 그것으로 성모님도 뱃속의 예수님도 위험해지는 일이었습니다. 우리에겐 동정녀 잉태가 신비이지만 그때 사람들에게 밝혀야 하는 죄이고 죽어야 할 잘못이었던 건 분명합니다. 상대적으로 요셉에게는 이에 대한 어떤 정보도 없었습니다. 천사의 방문으로 알려지고 아멘으로 이루어진 이 상황을 알 수 없었던 요셉이 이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된 것은 아마도 소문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아주 짧게 전해지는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라는 말은 요셉 역시도 처음 이 사건의 주변인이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러나 요셉은 결코 주변인이 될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다름 아닌 남편이 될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의 고민은 시작됩니다. 당연히 옳지 않은 임신의 사실을 드러내고 그 숨겨진 남자를 찾아내어 자신의 무고함을 밝히고 처벌하는 것이 마땅하고 자신을 지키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야 하는가를 두고 요셉은 쓸데없는 고민을 합니다. 막막하고 억울한 상황이지만 그를 고민하게 하는 것은 마리아를 그렇게 해도 되는가의 문제였을 겁니다. 또한 무슨 사연이 있을지도 모른 채 그 생명을 없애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이 겹쳐 결국 답답한 결론을 내립니다. 남 모르게 마리아와 파혼이 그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에 얽힌 이야기 속 우리는 성모님을 방문한 천사의 이야기와 고귀한 응답에 대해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하느님의 뜻 앞에 벌어진 이 귀하고 거룩한 이야기가 이 사정을 알 리 없는 한 사람의 고민 속에 지켜졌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도 악한 생각이나 판단이 아니라 사정을 헤아리고 고민하는 이의 요셉의 모델이 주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전해주신 사람됨의 모습이니까 말입니다. 요셉의 고민이 끝나고 판단이 끝났을 때 비로소 하느님은 천사를 보내십니다. 먼저 보내주셨으면 불필요했던 고민임에도 덕분에 우리는 하느님의 뜻에 순명하는 어머니와 사람을 자신만큼 귀하게 여기는 아버지 속에 태어나신 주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람 사이에 오신 하느님은 사랑의 두 가지 계명 사이에서 우리 안에 존재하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임마누엘, 곧 우리와 함께 계신 하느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아기 예수님의 새로운 집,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우리의 집을 세워봅시다. 아멘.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받으소서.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성자의 죽음으로 죽음을 이기게 하셨으니 이 제사로 저희를 어여삐 여기시어 성자의 영원한 생명에 참여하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모든 예언자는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미리 알려주었고 동정성모님께서는 극진한 사랑으로 그분을 품어주셨으며 요한은 오실 분을 미리 알려주고 이미 와 계신 그분을 가르쳐 주었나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저희가 깨어 기도하고 기쁘게 찬미의 노래를 부르면서 성탄 축제를 준비하고 기다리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천사와 대천사와 좌품주품 천사와 하늘의 모든 군대와 함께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적마다 주님의 죽음을 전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요셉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 불러가신 주님의 종 김증녀 모니카, 김시정 안셀모, 이상범 십자가 요한을 생각하소서. 그들은 세례를 통하여 성자의 죽음에 동참하였으니 그 부활도 함께 누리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홍용원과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혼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하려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거룩한 잔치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다.
그리스도의 몸.
아멘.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니 하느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가 이 성전에서 주님의 자비를 입었으니 다가오는 구원의 대축제를 정성껏 준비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